이쪽에 오세요. 이쪽에 자동차. 한 대 더 튜닝 됐어요? 자, 그럼 갑시다. 어. 음. 저 저기 있습니다. 저. 음. 설렁설렁 다니면서 적 잡읍시다. 아니, 좀 부딪히지 말고요. 아니, 왜 없어? 아니, 오빠라니 어디 갔어? 옆에 타고 계시다가. <clears throat> 네. 여기도 붙었다. 내려찍으면 지가 피가 닳거든요? 아야, 부딪히지 말고 천천히 쏴주세요. 천천히. 예. 자살행위야. 차에다가 절대 저거 내려찍으면 안 돼요. 내린 놈 있어. 배틀버스. 물속에 내렸어요. 다음 다 잡았나?
하늘섬, 하늘섬에서 쏘는 애들 있습니다. 움직여야 돼요. 하늘섬 때문에. 어, 여기서 뒤집어지면 안 되는데? 빨리, 빨리, 빨리. 아니야, 아니야. 잡았나? 어, 잡았네요. 확킬까지 해버려. 하늘섬은 어떻게 할 수 없어. 우리가 하늘섬 못 올라갑니다. 탔다. 옆에 탔다. 옆에 타고 있지 않아? 타고 있어. 쏴, 쏴주면 되잖아요. 벽은 창문으로 맞출 수 있는데. 잡았어? 야, 우리는 탈 자리 없다, 너. 너 탈 자리 없어. 이게 이인용이야. 끝. 이 방법이 없어요. 이건 뭐 어떻게 이길 거야, 상대가. 아. 야, 오늘 씨, 어? 레딧에, 포트나이트 레딧에 어, 시끌시끌 하겠다.